요즘에 과학이 발전하면서 전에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핸드폰을 통해서 멀리 있는 사람과 소통이 자유로워졌습니다. 전에는 기술이 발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손으로 편지를 주고받았죠. 그러다 보니까 서로의 소식을 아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한번 헤어지면은 서로의 소식을 알기 힘들었기 때문에 헤어질 때는 눈물을 흘리면서 한 송이를 해주면서 헤어졌습니다. 외국에 발령이라도 나서 출국하게 되면은 오랫동안 보지 못한다고 해서 직계 가족은 물론이고 일가 친척까지 다 김포공항에 가서 배웅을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핸드폰이 있으니까 세계 어디를 가든지 실시간으로 통화할 수 있고 또 문자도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엔 너무 연결이 잘 된다니까 아예 연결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권리라는 이런 표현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편리해지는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리움이라든지 정이라든지 하는 것이 좀 사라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요즘에 기술이 발달을 해서 희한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불가능했던 것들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아직 실용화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펑크 나지 않는, 펑크가 나도 회복되는 타이어가 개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구멍이 나면 금방 회복이 돼서 문제가 되지 않는 타이어죠. 삼 년 전에 우리 교회차를 바꿨는데 우리 교회차 바꾸기 전까지 이전에 차를 쓸 때 늘 신경 썼던 것이 타이어였습니다. 타이어가 낡아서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비용이 들어가니까 저걸 어느, 어느 때까지 써야 되나, 어느 정도 낡았을 때까지 써야 되나를 늘 생각을 하면서 썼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운행은 아예 포기하고, 장거리 가면은 위험하다, 그러니까 포기하고 단거리만 운행을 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동으로 회복되는 타이어가 나온다면 타이어 펑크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동으로 회복되는 타이어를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은 우리 몸을 회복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머리카락 같은 경우, 발톱, 손톱 같은 것이 자동적으로 회복이 되는 거죠. 자동적으로 회복이 저도 요즘에 머리카락이 안 나가면서 약을 사가지고 지금 뿌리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예. 어쨌든 회복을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습니다. 또 상처를 입어도 회복이 됩니다. 예, 특별히 어린이들의 회복의 능력이 빠른 것 같아요. 지지난주에 우리 교회 차 안에서 아이들이 약간의 다툼이 있어서 자리 다툼이 있어가지고서 한 아이가 다른 아이의 얼굴을 할켜가지고서 상처가 많이 났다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그 상처 입은 아이가 나오지를 못했어요. 많이 다쳤다 하는 얘기를 제가 신경을 많이 쓰고 어떻게 됐나 궁금하게 생각을 했는데, 지난주에, 그러니까 지난주가 어제, 어저께죠. 어저께 그 상처 입은 아이를 보니까 말끔히 뭐 어디 긁혔는지 전혀 모르게 다 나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신기하고 감사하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가 회복되는 은혜를 주셨고 또 우리의 마음도 회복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입어도 그 상처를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이죠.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마음의 상처를 받고 삽니다. 하지만 어떤 업적을 성취한다든지 혹은 과거의 사건을 잊어버린다든지 해서 상처를 극복하게 되죠. 어, 가난으로 상처를 받은 사람은 돈을, 돈을 많이 벌으면 상처가 극복이 되겠죠. 또 잊어버리는 것도 하나의 어떤 극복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 우리에게 잠을 주셔가지고서 잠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치료됩니다. 또 주변의 격려와 지지가 우리의 마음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 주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셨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태초부터 계셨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나타나셨던 것과 마찬가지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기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밝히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셔서 안식일 날이죠. 들어가셔서 이사야서를 받으시고 말씀을 찾으셔서 읽으셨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을 읽으셨는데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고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갇힌 자를 놓아주시고 슬픈 자를 위로하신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전한 예언의 말씀인데 예수님은 이 말씀이 예수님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한마디로 회복시켜 주시겠다 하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이 말씀을 우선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은 소수민족으로서 앗수르와 바벨론이 망한 후에 이어서 바벨론에 의해서 망한 후에 이어서 페르시아, 헬라, 로마 등에 의해서 지배를 받으면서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배를 받는 과정에서 친바벨론파, 뭐 친헬라파, 친로마파 해가지고서 우리나라도 뭐 친일파 논쟁이 있는데 이스라엘 가운데도 그런 논쟁들이 있었고 갈등들이 있었습니다. 나라를 잃고 고난을 당하면서 이스라엘은 회복을 간절히 원했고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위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회복시키겠다는 말씀은 단지 이스라엘에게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회복시키셨다는 말씀은 죄에 빠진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나라를 잃고 여러 나라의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 자기들이 억압받은 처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들은 죄에 빠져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면서 온갖 상처를 받고 살고 있습니다.
혹시 나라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자기들의 죄에 빠져서 얽매이고 상처받고 있습니다. 세계 제일 가는 부자 나라 미국이죠. 근데 우리가 여러 소식을 통해서 듣는 것을 보면 미국에서 일어나는 각종 범죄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있든 없든 세상 사람들은 다 죄에 빠져 있고 얽매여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에 빠진 사람들을 해방시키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시킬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시키셨다, 이미 완료형 혹은 과거형으로 표현한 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심으로 구원이 이루어졌고 구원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죄인들을 그들의 죄에서 해방시키고 회복시키셨습니까? 예수님은 한 사람을 귀하게 보심으로 해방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사람의 죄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잃어버린 한 사람의 죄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그 비유가 나오지요. 잃은 양의 비유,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또 잃은 아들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이야기이고 또 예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죄인들은 청산되어야 할 대상입니다. 없었으면 좋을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은 참 어려운 길을 택하신 것 같아요. 그냥 나쁜 사람들 다 그냥 다 줄 세워가지고서 다 없어져 <laughs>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하실 수 있었을 텐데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시려고 했으니까 얼마나 어려운 길을 택하신 겁니까? 그러나 어렵더라도 예수님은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택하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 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신 것은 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포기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긍휼은 부모가 자식을, 형이 동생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입니다. 구약 성경 호세아서의 말씀을 보면 아주 그 특이한 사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고멜이라는 창녀를 찾아가서 그와 결혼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입니다. 죄를 미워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된다는 것이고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창녀를 멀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창녀와 결혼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고멜과 결혼하라고 하신 이유는 두 가지였는데요. 첫째는 이스라엘을 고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는 것은 창녀가 자기 몸을 파는 것과 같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이유는 비록 이스라엘이 창녀와 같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긍휼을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죠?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니까, 긍휼이 많으신 분이니까 아주 죄를 넉넉하게 짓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모든 사람들은 죄 아래 있고 따라서 모든 사람들은 긍휼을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인간을 해방시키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한 사람의 죄인을 귀하게 보시고 긍휼히 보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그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을 해방시키실 수 있었던 것은 결국 예수님의 긍휼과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인간을 해방시키실 수 있었던 것은 죄를 용서하심으로입니다. 예수님을 죄를 사할 수 있는, 예수님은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를 사용하셨습니다. 병을 고치시기 위해, 고치기 위해 예수님께 나온 중풍병자에게 예수님은 네 죄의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대단한 말씀입니다. 네 죄의 사함을 받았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선언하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에게 그런 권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네 죄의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셔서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판단하기도 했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고치심으로써 자기에게 사람의